자, 안녕하십니까 형님들. 오늘 첫 번째 판 미드 애니비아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시다. 어, 에코죠? 어, 이게 맞는다고? 야, 말이 돼! 아니, 이거 봐! 어! 여기 밖에 있었잖아, 나! 방금 그거는. 어! 어! 야, 씨에스 괴롭히지마 좀. 아, 야, 뭐야 이건 또. 아, 죽었는데? 이거 독데미지? 아, 또 오는데, 이거 냄새가 나는데 또. 아이, 봐봐, 또 왔어. 야, 잠깐만, 이거 또 뭐 죽인다 얘. 계속 때려 일단. 오케이! 아싸! 야스! 애니 별거 없습니다. 일 대일은 발라버려. 빰 빰빠바밤 그라시아. 요것이 바로 원래의 나의 모습이다. 그냥 뭐 이거 애니 뭐, 뭐 일주일 먹었든 말든 찢어버리는 건 그냥 내 피지컬이 아닌가, 뭐 그런 의심을 한번 해봅니다. 으... 아니, 나 날 그냥 포기한다고? 씨에스 못 참는 겁니다. 야스! 아, 뭐해, 케이틀린! 어, 야, 놀랬잖아, 케이틀린. 와, 이거 좀 너무했어, 방금. 좋아, 좋아. 야, 먹어, 먹어. 편하게 먹어, 편하게 먹어. 가잖아. 가잖아. 간다고, 간다고, 간다고. 따! 넌 또 뭐야? 벽 쳐줄게. 자, 짜스! 우와! 섹시해. 아, 이게 원래 내 본 모습 아니냐.
아니야.
나 주잖아. 에? 애쉬야, 너 뭐 싸움 잘하니? 무차별 난사야? 아, 그래? 그렇게 네가 무차별 난사를 잘해? 근데 어떻게? 나는 그거보다 더 잘하는데. 아하! 음. 야스. 남자였으면 반했다. 아니, 에코가 top을 밀 것 같은데? 뭔가? 계속 오지. 아, 조금 아깝다 이거. 하! 피지컬스! 라비. 자, 가보자 계속. 가보자 계속. 가보자. 펜타 가자, 펜타 가자. 초냐, 제발, 초냐. 하씨. 뭐에 맞았는데, 나. 아까워. 아깝네. 아, 이거 펜타 각인데, 냄새 났는데, 개소리죠? 승리! 하. 딜량 별로 안 나왔다, 생각보다. 형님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빠이빠이뿅. 구독자 형님들, 감사합니다.